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준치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영웅, 유정이라는 영웅이 나왔고요 돌격 데미지라고 되어 있고, 어, 아마 솔라인 탑으로 갈것 같은 전사 계열의 영웅입니다. 일단 외형은 요렇게 생겼어요. 자, 이건 같이 나온 스킨, 에메랄드 드래곤이라는 스킨이고요 다이아 쿠폰을 먹여서 조금 싸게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68 다이아네요. 요거는 흑룡이 아니라 녹색 계열의 용이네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일단 유정을 한번 픽을 해봤습니다. 스킬 설명을 대충 읽고, 어, 그냥, 첫판부터 바로, 게임을 들어왔구요. 기본 외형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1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 원을 그리고, 이 중앙 쪽보다 칼날의 끝쪽이 데미지를 더 많이 줍니다. Demonstrate my true strength with the mm Hash Puran Chagung de Ninja. If the world is against me, doubt my intentions as please In the end, only the victor will be remembered. Oh. oh. in time the world will bow b e 원래 이거 이번 스킬이 좀 땡겨오는 그런 스킬이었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테스트 서버에서 지금은 딱히 맞춰도 끌고 온다라는 느낌은 전혀 없죠 아, 이게 좀 바뀌었나? 아니면 내가 못하는 건가? 원래 끌고 오고. 아, 요런 식으로. 오, 뭐야. 이렇게 피가 막 들어오는. 이게 뭐지? 기본 패시브구나. 흠. 이렇게 에너지가 꽉차 있을 때오우 요렇게 와 이거 유지력 좋은데요? 여기 있다가 궁극기 한번 써 보죠. 어, 프랭크 왜 이렇게 걸라 아하. 아 아쉬운데요? 뭔가가? 이게 원래 끌고 오는 걸로 돼 있었었는데 패치가 돼서 어, 끌고 오는 게 사라지고 그냥 스택만. 주는 걸로 바뀌었나봐요. 이런 식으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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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한이거든? 아, 무적이거든? 어, 무적, 무적도 아니네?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이거? <laughs> 야, 이거 무적도 아니잖아? 어, 내가 알고 있었던, 내가 들었었던 유전과는 전혀 다 다른 어, 깜짝 놀랐네 무적인 줄 알았는데 어, 용이라고 안심했었는데 한 번쯤 큰일 할 뻔했어요 Only the victor will be remembered. I don't give a damn if the world is against me. 어 이게 토플리 다이브 치기가 애매한데요? 가 보자. 오안전라 이거 왜 이렇게 커? 아 좋아요. 영웅 자체가 나쁘진 않네요. 어, 일버스 데미 지도 나름 준수 하고, 그리고 일단 만 화가 없다 보니 까가 보자, 가 보자, 가 보자. 음. 어 근데 중국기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왜냐면 제 생각에는 이게 무적이었으면은 그 전장을 활보하면서 다이브치고 그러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저는 오히려 막사기라는 느낌은 없고, 레오모드 정도 느낌이 아닐까. 아 물론 좋긴 좋아요. 그럼 강화 평타 같이 가끔씩 한번원 거리로 나가는데, 그거 뭐 유정의 샤리오, 아, 2번 스킬을 쓰고 난 다음에, 강화평차로 됐구나, 그게. 이런 느낌인데. 이 용, 용일 때, 1번, 2번 스킬, 3번 스킬을 다못 쓴다는 게 좀, 저한텐 아쉬운 것 같거든요? 아하 일단 첫판을 끝내봤습니다 어... 확실히 첫판에 그런 숙련도 숙련도 치고는 나쁘진 않았던 것 같은데 그렇다고 마냥 개사기 갔다는 느낌은 없었구요 물론 연구하고 내가 숙련도가 쌓이면 개사기가 될 수는 있다는 점. 아무튼 첫판 유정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연구를 해서 좋은 유정 공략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이만 가볼게요. 안녕. In time, the world will bow before me! Nonsense! Dragon Altar is the true peril of Cadia River. Suffer! <laughs> Suffer! There is no right or wrong, only consequences. True strength, when necessary. Ah! Ah! Dude, a new world will be dawning. Suffer! The Black Dragon has arrived.